오늘은 여자 갱년기 약 종류, 효능, 부작용, 복용 방법 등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자 갱년기는 여자의 생식 기능이 종료되는 시기로 호르몬 변화로 인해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일상생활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고 생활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 다양한 여자 갱년기 약들이 사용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여자 갱년기 약 종류, 효능, 부작용, 복용 방법 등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1. 호르몬 대체 요법 HRT. 효능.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을 보충하여 호르몬 불균형을 조절합니다. 안면홍조, 야간 발한, 질 건조증, 기분 변화 등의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부작용, 유방암, 자궁내막암, 혈전증, 심혈관 질환 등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의사와 상담하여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용 방법, 경구제, 패치, 크림, 젤, 질정 등의 다양한 형태로 제공됩니다. 복용 방법과 용량은 개인의 증상과 건강 상태에 따라 결정됩니다. 2. 선택적 에스트로겐 수용체 조절제 SERMS. 효능. 타목시펜과 라록시펜 같은 SERMS는 에스트로겐 수용체에 선택적으로 작용하여 뼈 건강을 개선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합니다. 일부 제품은 안면홍조와 같은 증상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부작용, 혈전증, 다리 경련, 핫플래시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복용 방법, 경구제로 복용하며 의사의 처방에 따라 용량을 조절합니다. 3. 항우울제. 효능. SSRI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와 SNRI. 세로토닌 노르에피네프린 재흡수 억제제 항우울제는 기분 변화를 완화하고 일부 갱년기 증상, 특히 안면홍조와 야간 발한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부작용, 메스꺼움, 어지러움, 수면장애, 체중 증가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복용 방법, 의사의 처방에 따라 경구제로 복용하며 용량은 개인의 증상과 반응에 따라 조절됩니다. 4. 가바펜틴. 효능. 주로 신경통 치료에 사용되지만 안면홍조와 야간 발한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부작용, 어지러움, 졸음, 부종, 체중 증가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복용 방법, 의사의 처방에 따라 경구제로 복용하며 용량은 개인의 증상에 따라 조절됩니다. 5. 클로니딘. 효능. 혈압 강하제이지만 안면홍조와 야간 발한을 완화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부작용, 입마름, 변비, 졸음, 어지러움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복용 방법, 의사의 처방에 따라 경구제나 패치 형태로 사용됩니다. 6. 생약 및 보충제. 효능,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고 갱년기 증상 안면홍조, 야간 발한 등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부작용, 과다 섭취 시 소화불량, 메스꺼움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복용 방법, 백수오, 이소플라본을 포함한 보충제를 식사와 함께 복용합니다. 결론적으로 갱년기 동안의 다양한 신체적 및 정신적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 여러 가지 여자 갱년기 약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호르몬 대체 요법 HRT, 선택적 에스트로겐 수용체 조절제 SERMS, 항우울제, 가바펜틴, 클로니딘, 생약 및 보충제 등이 대표적인 치료약입니다. 각 치료약은 고유의 효능과 부작용을 가지고 있으므로 개인의 건강 상태와 증상에 맞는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우고 정기적으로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하며 갱년기 증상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꿀팁으로 부작용 없는 천연 여성 호르몬 덩어리 백수오, 백하수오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백수오 효능 및 백수오 먹는 방법 자세히 올려봅니다. 참고하시어 갱년기 증상 완화, 개선 및 극복에 많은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백수오의 대표적인 효능은 1. 갱년기에 좋은 음식 2. 탈모에 좋은 음식 3. 뼈, 관절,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4. 병후 원기 회복 및 스태미나에 좋은 음식 5. 손발 찬데 좋은 음식 6. 피부 건강에 좋은 음식 등 다양합니다. 천연 호르몬 덩어리 백수오는 오랜 옛날부터 약용으로 사용해온 박주가리과의 자생식물인 은조롱 뿌리 부분을 말합니다. 동의보감, 동해수세원 등의 한방책에서도 자주 소개되고 있는 토종 우리 약초입니다. 흰백, 머리수, 까마귀호 이름을 풀이하면 하얀 머리카락을 까마귀처럼 검게 만든다라는 의미를 가진 약초입니다. 그만큼 젊어진다는 약초로 탈모 또는 두피 건강에 좋다는 것이 오래전부터 알려지고 있는 약초입니다. 중년 나이가 되면 탈모 증상이 나타나는데 백수오가 모발 건강, 탈모 예방 관리에 많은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2011년 한국미생물학회지에 따르면 제모한 실험쥐의 피부에 백수오 추출물을 도포했더니 8일 후 정상털이 50% 자라났으며 모낭의 수와 크기도 큰 개선의 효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백수오에는 모발에 좋은 레시틴, 에모딘 성분 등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모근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두피 보호, 탈모 예방, 흰머리 예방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백수오는 예전부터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는 약재로 많이 사용해 왔는데 실제로 백수오가 뼈의 무기질 함량과 골밀도를 증가시키고 새로운 뼈를 만드는 역할을 하는 조골세포의 활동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뼈 골절에 좋은 음식, 뼈 잘 붙는 음식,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뼈 또는 관절 영양제를 찾으신다면 부작용이 거의 없는 천연 식물성 호르몬 백수오 백하수오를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또한 백수오는 관절염, 무릎 통증을 완화시켜준다고 합니다. 즉, 건강한 연골을 유지하는 인자들의 활성화를 증가시키면서 퇴행성 관절염을 유도하는 인자들의 활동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백수오에는 여성 호르몬 분자 구조와 유사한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갱년기 여성들의 부족한 여성 호르몬을 보충해 주어 여성 갱년기 증상 완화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백수오 식물성 여성 호르몬은 체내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직접 결합하지 않고 체내에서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특별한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42세에서 70세 여성에게 12주 동안 백수오 복합 추출물을 섭취하게 하였더니 갱년기 평가 점수가 2배 이상 감소하였고 안면 홍조, 불면증, 발한, 신경과민, 피로감, 질 건조 등 10여 가지 갱년기 증상들이 완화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백수오는 손발 찬대, 수족냉증, 손발 저림 증상 등에도 좋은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부족한 혈액을 만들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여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는 젊어지는 신비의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알카로이드 성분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혈관을 이완시켜 손, 발, 뇌 등의 피의 흐름을 좋게 만들어주고 조혈작용으로 혈액을 만들어 손과 발 등의 혈액을 왕성하게 흘려보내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손발 차가움, 손발 저림, 수족냉증 완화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주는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중국 진시황이 즐겨 먹었던 불로초로 노화 방지에 좋은 약초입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게 되면 노화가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백수오를 꾸준히 먹게 되면 관절의 노화를 최대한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백수오에는 가가미딘이라는 물질이 많이 들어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억제합니다. 백수오는 허약체질, 병후 몸 보충에 좋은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쉽게 피로해지거나 허약체질에 먹으면 좋으며 피부를 촉촉하고 탱탱하게 만들어 나이보다 더 젊게 보이게 하는 젊음의 약초입니다.
10년 전통 백수오 전문 옹달샘 농장은 국내산 100%, 순도 100%, 가짜 백수오 이엽우피소 불검출, 진짜 믿고 먹을 수 있는 안전한 먹거리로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10년 전통 백수오 전문 옹달샘 농장은 품질로 경쟁합니다. 백수오즙, 백수오환, 백수오가루, 백수오차로 사용하는 말린 건 백수오가 있습니다. 백수오 구매는 365일 24시간 직통전화 010-9402-9900으로 또는 옹달샘 농장 홈페이지 www.atoten.com에서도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모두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